자, 이제 방이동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요즘에 관심은 많이 없지만 그 올림픽파크 포레온이랑 잠내아가 분양을 하면서 요즘에 이제 관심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금호 오금동하고 방이동입니다. 한번 볼까요? 오른쪽에 이 아파트 뭐 약간 뭐 이렇게 건물들 보이잖아요. 이 뒤쪽에 학원가들이 집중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차선이 크기 때문에 이제 그걸 뭐 이렇게 학원버스를 많이 운행을 해요. 길이 워낙에 넓어가지고 대치나 이런 데는 이제 학원버스가 없으니까 라이딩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학원버스가 많이 많이 다니죠. 이 뒤쪽으로 학원들이 이제 많아요. 어차피 여기서 중요하고 뭐 어려운 문제는 대치동까지 알아서 가겠지만 애들이 그거 외에는 여기서 웬만하면 웬만한 것들이 다 해결이 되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방이동, 오금동 아파트 단지들이 있는데, 여기가 왜 학원가가 만들어졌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주택가가 있어야지 학원가가 들어오기가 좋거든요. 주택가들도 있고, 중요한 거는 여기가 옛날부터 중대형이 많았어요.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같은 경우에도 중대형이 많잖아요. 여기 중대형이 있고, 근데 올림픽 선수촌 주변에는 뒤쪽으로는 그린벨트고 앞에는 공원이니까 학원 들어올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학원을 많이 이용하게 된 거죠. 여기 보면은 오금현대 같은 경우에도 중대형 위주로 되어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기 중대형이 많다 보면 항상 중대형 있는 근처에 학원가가 많이 형성이 돼요. 주택가 쪽으로. 잠실 같은 경우에도 사실 여러분 엘스 리센츠가 되게 유명하지만 엘스 리센츠는 중대형이 아니라 10평, 뭐 10평, 10평대 위주로 되어 있는 소형 아파트였거든요. 그리고 트리지움하고 레이크팰리스가 뭐 가격은 좀 쌌지만 거기는 지금 가격이 뭐 1, 2억 차이 나긴 하지만 거기는 중대형이 있었어요. 그래서 학원가가 트리지움하고 레이크팰리스 근처에 있었어요. 그게 지금도 그대로 굳어가지고 잠실 학원 사거리가 중대형 쪽에 있거든요.
음,
중대형이 있고 뭐야 주택가가 있어야지 학원이 형성된다. 엘스 리센츠 근처에는 주택가도 없잖아. 그래서 여기도 똑같은 원리로 그렇게 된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장은 어디냐면 오금현대죠. 오금현대. 근데 진행이 느려요. 여기는 오금현대. 제일 빠른 데는 한양 3차이긴 한데 여기 학원가 오른쪽에 바로 옆에 보면은 대림 아파트가 있어요. 대림. 얘는 지금 30, 여기는 진행이 이제 그나마 좀 됐죠. 조합 설립됐고 이럴 거예요. 근데 여기는 지금 21억이에요. 84가 매물이. 매물도 없어요. 팔지도 않아요. 오금현대가 훨씬 원래 대장이었는데 여기 중대형이 많고 여기는 이제 진행하고 있는 거고 구역 지정 뭐 이러고 있는 거고 여기는 이미 21억이더라고.
음.
84가. 작년 8월달에 올 때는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 매물이 한두 개는 있었거든. 근데 거의 없고 21억이고 요거 뒤에 한양 3차라고 있어요. 한양 3차 같은 경우에 여기는 이제 그 지금 17억, 18억 이렇게 매물이 한두 개 나와 있어요. 여기도. 여기 대지 지분이 크거든요. 그래서 요 길 지나면 여기 삼익 아파트 있잖아요. 여기로 넘어오면서 가격이 이제 1, 2억씩 뚝 떨어져요.
여기도 진행이 많이 돼서 사업시행 인가하고 시공사 선정하고 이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근처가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대림이라든지 하양 3차 같은 경우에 대지 지분이 조금 더 크긴 합니다. 대지 지분, 평균 대지 지분이. 사실 평균 대지 지분이 큰 게 유리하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조금 더 진행이 되고 있다. 그럼 여기 보면 이제 송파 파인탑이라고 여기 보시면 래미안인데 신축이잖아. 봐. 되게 예쁘게 돼 있잖아. 요거 가격이랑 저기 뒤에 가격이랑 똑같다는 거죠. 30년, 40년 넘은 아파트랑. 그만큼 이제 저쪽으로 많이 붙어 있는 거를 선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다. 이제 여기를 이제 슉 지나가 버리면 이제 가락동으로 가는 거죠. 가락동. 여기는 가락 대림 아파트고요. 수직 증축을 해서 완공된 아파트, 수직 증축 리모델링을 해서 거의 완공 단계에 왔죠. 이게 리모델링 한 겁니다. 성지 아파트. 그래서 리모델링의 성지다. 그래서 성지 아파트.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락 대림이랑 해가지고 한번 가보자. 가락동으로.
가락동 관심 있을까요?
가락동은 싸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올림픽파크포레온 갔는데 마음 상했어. 25억씩 하니까. 그래서 이제 좀 그 오금방이 쪽으로 왔더니 와, 거의 20억 넘어가 버려. 막 18억 이러고 매물도 별로 없어. 입주 가능한 거. 그래서 이제 마음이 좀 상했어. 그러면 이제 가락동으로 오게 되는 거죠. 가락동에 뭐가 있어요? 헬리오가 있잖아요. 헬리오. 헬리오가 20억이 넘어가는데 여기가 아직까지 좀 싸네? 이런 느낌으로 오는 거야. 13억에서 15억대로 살 수 있는 데인데, 의외로 이제 문제는 가락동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싼데, 싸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진행이 더 돼 있어요. 여기에도 보면은 대지 지분이 큰 데가 있고 작은 데도 있는데 대부분 사업시행 인가 단계인데 관리처분 총회가 끝난 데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상반기에 관리처분 인가가 나는 곳이 있단 말이죠. 프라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관리처분 인가가 내년 올 초에 날 건데 이제 13억대란 말이죠. 그러니까 아까 생각해보면 장미 대비로 보면은 10억 이상 차이가 나버리잖아. 예, 그러니까 몸테크 되시는 분들은 그래서 송파의 끝자락이라도 가야 된다 그래갖고 오시는 거죠. 아무래도 잠내아가 6천만 원에 분양했으니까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거의 나비 효과가 이제 여기까지 오는 거죠. 그 송파의 끝자락이니까 아무래도 가락이. 헬리오가 안 들어왔으면 아는 사람 가락동 뭐 가락 농수산물 시장 정도만 이야기하지 알 사람이 있었을까? 그래서 가락동 뭐 관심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이쪽 근처에서 저가로 신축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곳이 이제 저가라고 해도 13억, 14억, 뭐 15억 이러지만 그런 데를 한번, 망고쌤이 맨날 너무 비싼 것만 이야기하잖아요.
<laughs>
아니, 왜냐면 비싼 분들이 구독을 하시니까.
아닙니다. 저도 싸구리도 좋아합니다. 예, 싸구리 좋아합니다. 가성비 좋아합니다. 저도. 왜 그러십니까?
소액은 진곤이 형한테 가고 돈 있으면 자기한테 오라면서요.
아, 진곤이 형은 이제 1억대, 2억대 이런 거 위주로 하시잖아요. 아, 위주가 아니고 그런 거를 이제 하시니까. 저는 이제 분양권은 사실 이야기는 하긴 하지만 분양권을 사팔하고 이러진 않으니까. 여기가 현다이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현다이 아파트. 여기도 사업시행인가가 났어요. 그 이제 여기는 물량으로 승부해야 되니까 <laughs> 그 단지를 많이 이야기해 드릴게요. 났고 여기 이제 래미안이거든요. 이게 문정 래미안이에요. 문정 래미안. 얘가 문정 그 주공 아파트였는데 2000년 초반에 이미 입주해서 올라왔거든요. 그 여기 올라왔거든. 요거 뒤에 이제 현대 아파트는 주공 아파트 말고 이제 옛날부터 중대형이었으니까 좀 그래도 좀 살만했는데 이제 역전된 거죠. 파크리오하고 장미하고 하고 똑같은 현상이 일어난 거죠. 여기는 사업 시행이 났고요. 진행하고 있어요. 예. 그 이게 가락동에서 보면은 사업 시행 인가 난 게 4개인가, 이 근처에 4개인가 있는데 그 중에서 그나마 괜찮은 것 중에 하나고, 문정 시영 아파트라고, 여기 문정동 시영 아파트, 그게 이제 리모델링을 하네, 재건축을 하네, 막 싸우고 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이제 20년 전에도 그랬다. 20년 전에도 그랬다. 아직도 그러고 있는 거다. 이런 이야기고, 여기에 이제 새 아파트가 들어왔어. 들어왔는데 17억 정도 하거든요.
네.
요 건너편에. 근데 여기도 이제 여기 보면 앞에 길이 조그만 게 있는데, 이 이제 넘으면 안 되는 요단강 같은 거죠. 이 길을 건너는 순간 이제 2억은 빠진다고 봐야죠. <laughs> 아까 거기도 이제 그런 게 있었잖아요. 길 하나 건널 때마다 가격 차이가 팍팍 나잖아요. 장미랑 주공 5단지랑 지금 가격 차이가 지금 5억 이상 차이 나잖아. 그런 것처럼 길 하나 건너면 팍팍. 근데 장미하고 주공 아파트는 차이는 좀 약간 뭐 심한 걸 수도 있긴 한데, 주공 5단지는 분담금이 별로 안 될 수도 있어요. 너무 많이 올려줘가지고, 그 용적률을 너무 많이 올려줘가지고. 근데 70층 하면은 와, 뭐 이렇게 보수적으로 35, 뭐 35억, 35억 이야기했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갈 거다. 저는 개인적인 의견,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뭐 그렇게 뽐뿌를 막 너무 뿜뿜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겠는데, 저는 40억 언저리까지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처음에 결혼하고 이쪽에 그 집 구하려고 왔었는데, 전셋집이라도 구하려고 왔었는데 그거 실패해가지고 산 게 제 인생에 아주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laughs> 그래서 여기 왔다가 그 전세를 안 구하고 집을 산 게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여기 보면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여기 들어왔잖아요. 이제 요게 새 아파트예요. 여기에 이제 입주했거든요. 예, 17억 뭐 이렇게 이러는 것 같아요. 요 길 하나가 2차선밖에 안 되지만 길 하나 사이로 이제 여기가 이제 가격 차이가 좀 있죠. 그러니까 요 앞에 보면 프라자 아파트 보이시죠?
네.
얘가 지금 이제 제일 진행이 이 동네에서 제일 많이 됐어요.
많이 됐는데, 얘가 지금 관리처분 총회도 끝났어요. 끝났고 관리처분 인가를 넣어놨어요. 구청에다가. 이제 그게 아마 봄에 나올 것 같긴 한데, 물론 여기 조감도는 보면은 뭔 브릿지냐?
스카이브리지.
스카이 브릿지도 있긴 해. 근데 공사비 이슈로 나중에 빠지겠지만 <laughs> 지금도 13억 중반에 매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얼마 전까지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좀 더 가면 사만나오빌이라고 있거든요. 거기도 사업시행 인가하고 있고 관리처분 총회 하려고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거기는 매물이 다 없어져 가지고 이제 갑자기 매물 가격이 좀 올라갔더라고요. 매물이 없어져 갖고. 근데 그렇다. 여기는 이제 중대형 위주로 돼 있어 갖고 대지 지분이 이제 22평인가 되는 거, 20평이 넘어가요. 22평 정도 되고요. 여기 먹자골목 뒤에 여기 극동인데 사실상의 이 동네의 대장이다. 대지 지분도 20평이다. 대지 지분도 크고, 근데 이제 진행은 조금 느려. 조합 설립되고 사업시행인가로 하고 있는 그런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나중에 얘가 제일 대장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입니다. 프라자가 제일 빠르고, 그 다음에 사만나오빌, 그 다음에 현대, 아까 현대 아파트도 사업시행인가 났다 그랬죠. 예, 그렇고, 여기 또 그 사업시행인가 난 아파트가 또 있어요. 저기 가면은 미륭 아파트가 있는데, 미륭은 대지 지분이 좀 작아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하시면 될 거다. 송파 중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쌍용도 있고 하는데, 쌍용은 2000년 넘어서 들어온 거라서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어. 분위기 맞춰가지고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있다. 그래서 프라자, 사만, 현대, 그 다음에 미륭, 이렇게 네 개가 사업시행인가 났고, 그 다음에 곧 관리처분인가 날 프라자가 제일 빠르고 비슷하게 하고 있는데, 미륭은 대지 지분이 조금 작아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예, 그렇다. 송파중학교 여기 있고, 여기 초등학교 안에 들어가면 있거든요. 여기 앞에 보시면 약간 학원 좀 있는 느낌이 좀 있죠. 학원이랑 상가들에 보면은 그 병원, 이비인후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약간 그래서 요 사이에 이렇게 항아리, 약간 항아리 상권 느낌으로 이렇게 있죠. 여기 극동아파트, 오른쪽 극동아파트가 여기 이 동네에 사실상의 대장이 될 거고, 저기 래미안이 신축이고 이제 계룡역 옆에 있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제일 지금은 제일 이제 살기 좋죠. 사실은 아파트도 새 거고, 그나마 이 동네에서는. 근데 이제 얘들이 재건축이 되면 이제 바뀌겠죠, 지위가. 그렇습니다. 여기가 이제 계룡역이에요. 계룡. <laughs> 이름도 좀 그렇긴 한데, 계룡역. 계룡역 주변의 상권들이 이제 좀 그나마 좀 반듯하게 있는 거고, 여기 보면 상하 아파트 있어요. 상하 아파트. 상하 2차, 상하 2차랑 상하 1차가 있는데 상하 1차도 조합원 분양 신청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상하 2차는 리모델링을 합니다. 왜냐하면 대지지분 이슈 때문에 리모델링, 용적률 이슈 때문에 리모델링을 하는 걸로 했고, 상하 1차는 재건축을 하기로 했는데 상하 1차는 이제 막 커요. 이게 평형이 되게 커요. 그래서 걔네들은 재건축으로 가기로 했고, 상대적으로 좀 멀리 떨어져 있고 그러니까 좀 진행이 빠른 거고, 아까 한양 3차라든지 그 옆에 미륭 아파트, 뭐 그 다음에 사만 아파트 그쪽도 진행이 사업시행인가 정도 났으니까 진행이 빠른 거죠. 그래서 사업시행인가 지난 거는 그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고, 여기에는 또 이슈가 또 있는데 재밌는 게 여기에 성동구치소가 있었어요.
네.
성동구치소. 그게 이제 이전이 이미 했고, 이전을 이미 했고, 그거 이제 뭘 공사를 하려고 펜스만 쳐놨어요. 성동구치소가. 그래서 거기에 뭐가 들어올지, 예, 그것도 이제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 여기에 아마 여기 새로 올라가고 있는 게 이게 가로주택 정비인가? 막 그럴 거예요. 여기 새로 올라가는 거 아파트 있죠. 여기 그래서 한창 안 좋을 때 입주 분양권 이런 거 있긴 했는데 그때 보러 왔었는데 그때보다는 많이 올랐죠. 요거 뒤에가 이제 그 성동구치소예요. 성동구치소. 요 뒤에가 성동구치소. 왜 성동구치소가 송파에 있냐? 옛날에 송파구가 성동구에 있었는데 성동구일 때 외곽에다가 구치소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다가 이제 송파구로 분리되면서 이름은 안 바뀌고 그래서 성동구치소가 여기 있었어요. 이전했고 이제 뭐 펜스 쳐놨다, 뭐 할지는 모르겠다 이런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면 이제 잠실이죠. 잠실입니다. 벌써 롯데타워가 보이는데 오늘 미세먼지가 좀 있네요. 송파경찰서. 네. 여기 송파 우체국. 여기 우체국은 등기 왔을 때 제가 못 받아가지고 자주 오는 곳이죠. <laughs> 등기가 맨날 열로 와. 자, 여기 가면은 아까 그 한양 3차가 다시 나옵니다. 여기 오금현대 다시 보이고, 오금현대 여기가 그 오금동, 방이동 쪽에서는 원래 여기 대장인데 이제 여기가 30평형대가 가격이 18억대? 17억대? 이렇게 나오는 거가 있어요. 그러면 그 실거주 되시는 분들은 그런 것도 괜찮은 선택이지 않을까. 뭐 이렇게 애들 키우다 보면 애들 어리시고 이러면 키우다 보면은 되고 나면은 얘가 계속 몸값이 올라갈 거잖아요. 항상 그렇지만 제일 살기 좋고 대장인 데가 제일 늦게 되는 그런 분위기, 그거를 이해해야 된다. 장미도 그렇고 잠실주공 5단지도 그렇고 제일 마지막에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 주변이 재건축이 될 때 제일 마지막에 한 게 제일 비싸고 제일 마지막에 한 게 정점을 찍으니까 정점을 찍는다. 그러면 반대로 이야기하면 제일 처음 한 게 제일 싸고 제일 처음 그 제일 빠르다. 그러면 거기에 들어가 있다가 단계적으로 옮기는 것도 갈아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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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는 거죠. 그 동네에서 안 떠나면서 생활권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이게 다 전략이 다른 거예요. 애기들 있고 그 이제 공부를 쭉 해야 되고 이런 가정이면 안 떠나면서 이제 입지를 누리면서 이제 시간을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전략을 쓸 수 있냐. 아니면 아, 바빠 급해. 그래서 2년마다 2년 단위로 끊어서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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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하면서 계속 자산을 빨리빨리 불려야 되는 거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다 전략을 다르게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오래 기다리면서 오르는 거 싹 다 한 번에 먹을 거냐, 아니면은 2년마다 끊어서 이렇게 계속 빨리빨리 불려서 나갈 거냐, 이런 전략에 따라서 선택이 다 다른 거죠. 모두에게 좋은 건 없어요. 어떤 사람한테는 맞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입지가 무조건 좋으니까 무조건 여기로 가세요. 그게 다 맞는 말은 아니다라는 거죠. 상황에 맞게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 뭐 똑같은 음식이라도 뭐 아예 안 먹는 사람도 있고 너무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잖아요.
네.
그런 것도 있고 상황이나 선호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 거다. 뭐 내가 생각하기에 여기 제일 많이 오를 것 같아. 그것도 이제 기간의 문제인 거죠. 기간의 문제. 10년 기다리면 제일 많이 오를 게 있는 거고 2년 동안에 제일 많이 오를 게 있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한양 3차가 있고 요 길 사이로 3익 아파트 있잖아요. 이 길 하나 건너면 이제 5천만 원에서 1억 차이 나는 거예요. 아까 저기 이제 가면은 방이동 학원가 나오는 거고, 여기 삼익 미성, 여기는 미성이 대지 지분이 좀 커요. 미성이 좀 크고, 예, 그렇습니다. 요쪽, 예, 요렇게 여기 마주보고 이렇게 있죠. 그럼 여기 보면 의외로 이게 유동인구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 보면 요 앞에 보면은 한양 3차 입구에서부터 해가지고 이제 학원가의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까지 학원가가 싹 다 들어찬 건 아니지만 여기서 애들이 걸어서 이제 요 길로 해서 쭉 이렇게 방이동 학원가로 가는 그런 시스템이다. 그래서 요 길 하나 사이로 5천에서 1억 정도 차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학원 보내기는 그 오금 현대보다 대림이 더 좋긴 하죠. 그래서 오히려 더 매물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진행 단계가 조금 그 한양 3차보다 느리고 송파 미성이라든지 삼익보다 느리지만 그래서 가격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학원가 바로 옆이니까 조그만 길 하나 건너면 바로 학원가거든. 그러니까 학원 보내기는 거기가 짱이죠.